안녕하세요, 탱글다육입니다. 탱글탱글 투구 맛집 탱글다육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사랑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탱글다육 더욱 열심히 할 수 있거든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달려볼게요. 자, 첫 번째 선수는 817번 귀갑투구입니다. 언제나 인기가 좋고 사랑받는 아이입니다. 네, 더 이상 이젠 입이 아파서 설명할 필요가 없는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울퉁불퉁한 귀갑 라인도 너무 예쁘고요. 네, 전체적인 형태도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5cm 정도 되네요. 817번이었습니다. 818번 정말 깜찍한 V투구예요. 네, 전체적인 형태도 스타 쉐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이즈는 5cm 되고 이렇게 전체적인 패턴 이렇게 얼굴 한번 보시고요. 옆에 나와 있는 이런 겨드랑이 털도 네, 너무, 너무 아름다운 형상을 가지고 있죠. 818번 V투구였습니다. 819번 너무 품성이 좋은 V투구예요. 네, 이 아이도 저희 하우스에서 꽤 오래된 아이인데요. 네, 5.5cm가 약간 안되는 사이즈고요. 얼굴 뭐 얼짱이죠. 게다가 이 옆에 보이는 이런 체인 라인도 너무 예쁘게 생겼고요. 정말 단정하니 정말 예쁘게 생긴 아이 819번이었습니다. 820번 정말 예쁜 13립 투구인데요. 이 아이의 특징은 사이즈도 크고요. 지금 보시면 이쪽하고 이쪽하고 <laughs> 지금 복릉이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좀 더 특이한 아이고 마치 이렇게 귀를 달고 있는 것 같죠? 사이즈는 5cm. 네, 사이즈도 굉장히 크네요. 저희 13립 투구 커야 4cm였는데 이 아이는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아이. 이렇게 지금 양쪽으로 복릉 달고 있는 것도 네, 이 아이밖에 없습니다. 정말 예쁘네요. 이 820번이었습니다. 821번 깔끔한 라인 투구예요. 게다가 스타 쉐입입니다. 라인 투구 스타 쉐입. 네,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 라인이 너무 깔끔한 라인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네요. 정말 예쁜 아이네요. 사이즈는 5.5cm 정도 되고요. 네, 얼짱입니다. 얼짱 라인 투구. 게다가 형태도 스타 쉐입이라서 네, 아름다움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821번이었습니다. 822번 요 아이도 귀갑투구예요. 네, 설명 필요 없죠. 얼굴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는 특징이 완전 진한 녹색이 아니라 살짝 연두빛이에요, 전체적으로. 네, 그리고 이렇게 가지다리 있는 부분이 좀 약간 홍조기가 이렇게 끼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뭔가 색감이 좀 오묘하고 좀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귀갑투구고요. 사이즈는 5cm, 5.5cm 정도 되겠네요. 네, 정말 예쁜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리고 멋진 색감을 가지고 있는 특이한 귀갑투구였습니다. 823번 이 아이도 깜찍한 V투구예요. 네, V 패턴 정말 귀엽죠? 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네, 꽃자리랑 V 패턴이랑 V자랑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정말 귀여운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게다가 밑에서 보면은 이런 지금 문양들도 보이십니까? 네, 정말 예쁘죠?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도 예쁘지만 약간 이렇게 옆에서 보는 라인도 예쁘면은 네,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자, 823번이고요. 사이즈는 5cm 되는 V투구입니다. 정말 깨끗하네요. 824번 스타 오징어 투구입니다. 얼굴 너무 크고 예쁘게 생겼어요. 은은한 이렇게 별가루가 은은하게 이렇게 뿌려져 있어 가지고 뭐 좀 아름다움이 좀 더해지는 것 같아요. 자, 6.5cm, 거의 7cm가 약간 안 되는 사이즈니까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얘들의 진가는 바로 옆 라인 이런 형태, 네, 완전한 스타 쉐입 형태. 네, 정말 예쁘죠. 이렇게 이어지는 라인이 네, 쉐입 자체가 별 모양이라서 완벽한 것 같습니다. 완벽한 스타 쉐입 투구였습니다. 오늘 선인장을 좀 고르다 보니까 이 아이가 제 눈에 쏙 들어왔어요. 내 마음속에 들어온 아이. 네, V투구고요. 동글동글하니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네, 4cm 정도 되는 작은 body인데요. 아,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작아서 더 귀여운 건지, 네, 더 이쁩니다. 전체적인 V라인도 시원시원하게 들어간 네, 아이고요. 얼짱입니다. 825번 V투구였습니다. 826번 복릉투구인데요. 색감이 좀 독특해요. 네, 전체적으로 은은한 홍조기가 껴있는 아이입니다. 네, 그래서 좀 색감이 있어서 좀 데리고 나왔고요. 사이즈는 5cm 가량 되고요. 네, 옆모습은 이렇게 볼록 올라와 있는 산형태. 네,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 네, 색감이 좀 독특합니다. 이 아이는 826번 복릉투구였습니다. 827번 쌍둥이 투구예요. 쌍둥이 투구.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 아이가 얼굴이 좀 더 큰데요. 네, 그쵸? 왼쪽 아이보다. 네, 이렇게 얼굴 보시고 이렇게 얼굴 보시고, 이게 같은 배에서 나온 형제라고 믿을 만큼 얼굴이 똑같이 생겼습니다. 사이즈는 좀 달라도요. 전체적인 사이즈는 7.5cm 정도 되는 네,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이런 아이 굉장히 독특하죠. 쌍둥이 투구가 진짜 희귀하고 독특한 아이예요. 네, 827번이었습니다. 828번 이 아이는 V투구 스타 쉐입입니다. 네, V라인 보이시죠? 네, V가 앙증맞게 이렇게 들어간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V라인에 따라서 그 주변으로 이렇게 도트 무늬들이 네, 어떠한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서 네, 얼굴이 너무 귀엽죠. 예쁘죠. 그 다음에 옆에서 보시면 이런 지금 V 투구기 때문에 네, 이런 형태적인 아름다움도 가지고 있는 828번 V투구였습니다. 829번 귀갑투구 한 점 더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5cm. 네, 진한 녹색 바디 색도 그렇고 네, 전체적인 귀갑 이런 형태도 그렇고요. 네, 아름다운 아이예요. 요 아이는 또 특히 또 꽃자리가 굉장히 또 도드라져 보이는 아이입니다. 네, 829번이고요. 네, 옆 라인도 옆모습도 굉장히 아름다운 형태를 가지고 있고, 네, 진짜 이 아이도 얼짱인데요. 829번입니다. 830번 누덤 V투구예요. 네, V 패턴이 완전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정말 깔끔하고 진짜 도트가 하나도 없죠. 네, 하나 있네요. 두 개, 이렇게 두 개 있고, 네, 그 다음에 V 패턴만, 네, 정말 이 아이 품성 좋지 않습니까? 네, 꽃자리도 꽃도 이렇게 물고 있고요. 네, 옆 라인도 네, 굉장히 깔끔한 형태예요. 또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또 겨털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굉장히 귀여운 아이. 와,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830번이고요. 사이즈는 5.5cm, 사이즈도 크고 너무 아름다운 830번입니다. 831번이에요. 831번. 네, 얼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이 V 라인이 이렇게 어떠한 천사의 날개, 네, 이런 형태 아닌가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천사 날개 아니야? 이거 천사 날개 아니에요? 선생님들 말씀해 주세요. 와, 이거 천사 날개 아닙니까? 네, V 패턴이 정말 아름답죠? 네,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5cm. 아, 이래서 투구의 매력이 굉장히, 네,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와, 세상에나 천사 날개. 831번이고요. 사이즈도 크고, 네, 천사 날개 투구입니다. 832번도 쌍둥이 투구인데요. 이 아이는 지금 이제 큰 풀분들이거든요. 사이즈가 좀 더 크겠죠? 사이즈는 거의 8cm 정도 되고요. 네, 지금 진한 약간 purple body예요. Purple body. 이 밑에는 퍼플이고, 요 올라올 수, 여기도 이제 약간 군청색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이고, 색감이 약간 좀 까만색처럼 보입니다. 전체적인 body 색깔이. 네, 그래서 이렇게 흰색, 백색 패턴들이 좀 더 도드라져 보이고, 이렇게 멀리서 보세요. 네, 이런 느낌입니다. 네, 진짜 소중한 아이 아닙니까? 자, 832번이고요. 833번 얼짱이, 진짜 얼짱이. 사이즈부터 알려드리면 이 아이 사이즈 커요. 사이즈가 6.5cm, 거의 7cm, 네, 거의 7cm 정도 되는 사이즈고, 얼굴 보세요. 네, 이 V라인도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하얀색 얼굴이죠. 게다가 키도 있고, 게다가 복릉도 있습니다. 네, 복릉 보이시나요? 이렇게 살짝 살짝 지금 그 능과 능 사이에 이렇게 복릉들이 다 있는 아이예요. 그 복릉 주변으로 이렇게 체인 감겨 있는 모습도 그렇고, 전체적인 형태로 봤을 때 진짜 예쁩니다. 복릉이 있어서 예쁘고요. 네, 얼굴도 너무 깔끔한 형태라서 예쁘고 색감도 좋고요. 와, 833번, 와, 이건 제가 탐이 날 정도네요. 834번 신기한 선인장이에요. 요 아이는 구갑 펜타곤입니다. 네, 귀갑 펜타곤. 자, 지금 보시면 꽃대 이제 곧 꽃이 피겠죠? 아, 이 꽃몽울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네, 꽃을 핀 형상도 좋지만 이렇게 꽃몽우리가 이렇게 예쁘게 폈을 때, 네, 그때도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body에 바짝 붙어 있는 이렇게 가시도, 네, 매력적이고요. 전체적인 사이즈가 이 아이는 큰 아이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5cm가 약간 넘네요. 네, 한 5.3cm 정도 되는, 네, 큰 아이예요. 네, 이 아이들 작아도 비싸거든요. 네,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네, 굉장히 신기하고 희귀한 선인장입니다. 834번 구갑 펜타곤이었습니다. 835번 짐노칼리시움 미아노비치 금이에요. 네, 중대품입니다. 중대품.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지금 이 아이가, 아니 이 풀분이 9cm 풀분인데, 네, 이렇게 위에서 보면 거의 꽉 찼죠. 네, 정말 아름다운 형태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형태도 그렇고 네, 문양도 이쪽으로 금이 많이 치우치긴 했지만 이쪽도 은은하게 지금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얼굴 너무 이쁩니다. 네, 사이즈가 다시 말씀드리면 거의 8cm 정도 됩니다. 8cm. 그리고 이 아이의 특징은 마치 이렇게 능과 능 사이에 또 복릉이 있어요. 네, 신기하죠? 네, 이렇게 복릉이 있습니다. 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예쁜 갈빗대 모양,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너무 특이하고 아름다운 아이네요. 게다가 지금 꽃도 이젠 곧 피겠죠? 꽃대 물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올망졸망. 네, 너무 예쁩니다. 835번이었습니다. 836번 요 아이도 미아노비치 금이에요. 꽃을 얼마나 피려고 지금 꽃이 이렇게, 와, 이런 아이들이 꽃이 여기도 피고 여기도 피고 막 두 개 세 개 거든요. 네, 꽃 피면 진짜 환상이죠. 사이즈 요 아이도 큽니다. 거의 7.5cm, 네, 정도 되고요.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반듯한, 네, 형태와 요 아이는 가시가 굉장히 크죠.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 라인도 굉장히 예쁘네요. 네, 밑에서 올라오는 갈변 현상은 사실 조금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네, 이 부분 체크하시고요. 네, 문제가 있는 아이는 아니에요. 836번 정말 예쁜 미아노비치금입니다. 837번은 미아노비치금인데요. 이 아이는 세피아금이라고 분류되는 아이입니다. 네, 그래서 품성이 조금 다르죠. 지금 생긴 게 네, 조금 다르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 진짜 검빨, 이 검빨의 이 포스, 네, 지금 검정색과 빨간색의 조합, 와, 이거 진짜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 포스가, 네, 가시도 이렇게 무섭게 생겼고요. 네, 와, 진짜 예쁜 이런 형태랑, 네, 이런 전체적인 색감도, 네, 장난이 아니죠? 아, 이렇게 보세요. 얼굴 진짜 너무 예쁩니다. 사이즈 7.5cm 정도 되는 사이즈 가지고 있고요. 네, 이런 아이는 조금 귀하죠. 837번이었습니다. 838번 이게 뭡니까? <laughs> 이거 호빵을 누가 두 개 붙여놨네. <laughs> 엄청 크지 않습니까? 선생님들 이거 장난 아니에요. 사이즈 보세요. 지금 6.5cm가 얘는 6.5cm, 얘는 7cm, 6.5cm 큰 선인장, 7cm 큰 선인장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자, 형제예요. 지금 쌍둥이입니다. 와, 이거 엄청나네요. 이렇게 전체적인 지름을 보면 9cm가량 되고요. 네, 호빵 두 개를 붙여놓은 호빵 쌍둥이 투구. 와, 이거 얼굴도 예쁘고요. 네, 이런 아이 얼른 데려가야죠. 오늘 빅 사이즈 특집입니까? 와, 이거 빅 사이즈들이 많이 나왔네요. 요 아이는 빅 사이즈 슈퍼투구예요. 품성 진짜 뭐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와, 지금 839번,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840번. 둘 다 진짜 얼짱이에요. 상하 좌우 대칭 거의 완벽하고요. 네, 이렇게 옆 라인도 정말 예쁘고, 이거 보세요. 이 아이는 약간 또 스타 쉐입성이 있어갖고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라인들이 네, 또 예뻐 보이죠? 사이즈는 요 아이는 8cm 됩니다. 839번. 그리고 840번도 8.5cm, 8cm, 8.5cm 되는 빅 사이즈 슈퍼투구들입니다. 다시 얼굴 다시 보여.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무슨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죠? 요거 너무 예쁩니다. 아, 오늘 썸네일 제목을 정했습니다. 빅 사이즈 특집. 오늘 빅 사이즈가 많습니다. 자, 841번 귀갑투구, 빅 사이즈 귀갑투구예요. 빅 사이즈 귀갑투구, 왜 빅 사이즈인지 이게 현실로서 또 제가 또 보여드리자면, 비교를 해드리자면, 잠시만요. 왜 빅 사이즈인지 아시겠습니까? <laughs> 이거 너무 비약적으로 큰 거 아닙니까? 네, 아까 판매한 아이예요. 829번. 이거 보고 이거 보면 네, 상당하죠. 네, 존재감이 합니다. 841번 얘는 뒤에다 놔야겠다. 보시고요. 사이즈 8.5cm. 네, 엄청 큰 사이즈예요. 이 지름만 보시면 안 되고요. 이 지름이 커지면 커질수록 전체적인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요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그러면 841번 사셔야겠죠. 네, 가격도 싸답니다. 짜잔, 842번 귀갑투구인데요. 빅사이즈 귀갑투구예요. 네, 전체적인 얼굴 보시고 요 아이의 특징은 자구를 뿅뿅뿅뿅뿅뿅 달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도 자구처럼 보이는데 사실 잘 모르겠고요. 네, 이렇게 자구를 다는 마치 홍랑거. 와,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얼굴도 이쁘고, 네, 애기들도 달고 있고. 아, 사이즈 요 아이도 8.5cm 정도 되는 큰 사이즈예요. 네, 다시 비교해 드려야겠다. 이게 헛웃음만 나와요. 너무 커. 842번 요 아이를 마지막으로 오늘 방송은 종료해야 되겠네요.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안녕.